자기야, 왜 그래? 무슨 일이야?
어머니 밥 차리시는데 나 야근하고 새벽에 들어왔단 말이야. 나 두 시간만이라도 자고 싶어.
그러네, 지금 아홉 시 밖에 안 됐네. 알았어, 여보, 내가 엄마한테 말할게. 엄마.
사랑이 또 늦잠 자는 거니?
아니, 철야했는데 일찍 깼어. 방 치우고 있는데 엄마 밥 차리는 거 도와주라고 해서.
너도 잠 못 잔 거 같은데?
어, 나도 늦게까지 작업하느라 좀 쉬어도 되나?
그래. 그럼 둘 다 좀 더 자려무나. 이건 나중에 해도 돼. 아들아, 엄마가 보약해왔는데.
잉, 뭔 환약이 이렇게 커?
한의원에서 받은 비방인데 사랑이 하루 세 알씩 먹으면 임신된다더라.
와, 이거 하루 하나 먹기도 힘들게 생겼는데 세 개를 먹으라고?
아이 낳으려면 이 정도는 해야지. 찬 거 마시지 않게 해야 한다. 알았지?
커피 사온 거야? 어머니 나 아아 마시는 거 아시면 난리 날 텐데.
엄마가 임신에는 스트레스 받지 않아야 한다더라고. 적당히 마셔.
어머니가 웬일이시래? 근데 이건 뭐야?
음, 엄마가 준비한 보약인데?
설마 이거 나 먹는 거 아니지? 몸에 좋은 거면 당신이 먹어도 되겠네? 얼른 먹어.
어, 여보.
얼른 집에 가봐야 할 것 같아. 택배 온다고 했단 말이야. 어머니 보면 안 돼.
그냥 택배인데 왜?
우리 이번 병원 간 거 결과지란 말이야. 요즘 야근도 많이 하고 그래서 검사 수치가 별로 안 좋아. 의사 말로는 임신에는 좀 안 좋은 수치래.
어, 그래. 엄마가 보면 안 되겠네. 금방 갈게, 엄마.
어머니.
어서 와라. 엄마가 밥 떠줄 테니 앉아 있어.
자기야, 어머니 검진서 못 보셨어?
보시긴 하셨는데.
내가 그렇게 보약도 지어주고 했는데 일당장 그만두라 해라.
엄마, 사실은 나도 이번에 검진 받았는데.
뭔데?
응, 나 불임일 수 있대. 자기야, 나 이번에 좀 큰 거짓말 좀 했는데 일단 비밀이다.